한테 제가 이런 문자로 위급 상황이라면서 문자로 그 소리 영상을 보낸 적도 있는데 천식 증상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세 번 천식 증상이 아니라 천식 진단을 받고 어, 그 대형 병원으로 가라고 이러면서 소견서를 세 번이나 받아왔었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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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제가 왔는 이유가 이틀 동안 또 감기 같은 것만 오면 이렇게 숨을 못 쉬고 막 이래가지고 천식이 맞는지 진짜로, 그리고 천식이 맞다면 병원에서는 지금 장기적으로 좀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어보고 집에서 어떻게
음, 음, 음. 그 증상을 쭉 얘기해봐요. 그냥 그때만 얘기하지 말고 평소에 어떻다 뭐 쭉 얘기를 들어보고.
어, 네, 평소에 나 이렇게 기침을 하면 조금 그 선생님은 그러더라고요.
음,
그 그냥 병원에서는 소리 뭐 기침 소리만 들어봐도 온다 하던데 평소에는 이렇지 않아요, 선생님. 근데 감기나 그리고 그때 제가
음,
제가 먼저 얘기하고
아유, 자기 선생님
음,
얘가 얘가 알레르기 증상이 좀 있어요.
예, 예,
그 특히 유,
우유
예, 예, 음, 예, 예,
유제품을 먹으면 막 일어나고 막 이런 붓고 하는 게 있었는데 그거 외에는 저희가 별로 걱정을 안 하고 있었는데
예,
아토피도 좋아졌고.
체했을 때 천, 야가 천식 증상이 갑자기 심해가지고 저희 그때 한번 깜짝 놀랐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체했는 걸 따가지고 또 이렇게 딱 풀리니까 또 천식이 없어지더라고요.
예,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지금 걱정되는 거는 얘가 체했을 때만 그랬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감기 들어도 천식 증상이 생긴 거예요.
예, 예, 예,
요번에 약간 감기 열 생기고 이렇게 감기 증상이 있는데 저희가 다른 건 걱정을 안 하는데 얘가 숨을 너무 거칠게 쉬고 막 힘들어하니까 잠도 잘 못 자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뭐 감기나 이런 거는 사실 뭐 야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데 이 천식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방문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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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식을 어떻게 처리할까?
예.
이게 알레르기 때문에 천식이 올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체했을 때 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아빠나 엄마가 관찰하기에는
예, 예,
음.
꼭 유제품 알레르기가 아니어도 그냥, 그러니까 분명히 그때는 이제 유제품 먹은 게 없다 이거죠?
예,
아, 알러지와는 상관없고 알레르기
예, 예.
예, 예.
증상이 있는 아이고.
음, 알고.
음,
특히 엄마 아빠는 얘를 하루 종일 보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얘의 증상에 관한 한 의사보다 더 잘 알아요, 당연히. 자, 애들이, 그럼 얘가 이전에 이런 증상을 보인 적이 있어요?
네, 네.
바, 바쁘게 예, 알러지 말고 체했을 때,
알러지 때 외에. 음.
아, 그러니까 이번이 딱 세 번째인데.
그러니까 아빠 얘기하신 그거는, 그러니까 제 말은 일상적으로 그런 적이 있냐고.
네, 체했을 때. 평상시에는 숨을 거치게 쉰 적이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노인성 천식하고요.
네네.
이 같이 보면 안 돼요. 소아천식은 전혀 다른 문제예요.
애들은 이제 알러지는 예외로 하고, 알러지는 뭐 호흡기 자체가 부어서 말 그대로 기도가 좁아져서 숨이 답답한 거니까 애나 어른이나 똑같고, 자, 애들은 성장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내장도 크겠죠.
네.
어, 근데 이제 크는 중에 얘가 활동이 많아지고 커질수록 호흡도 양이 많아지겠죠.
네. 음, 음, 네.
어, 그럴 때 얘 폐도 그에 맞춰서 잘 커줘야 되겠죠.
네.
네.
음, 그러니까 껍데기 크는 만큼 내장도 똑같이 기능도 크기도 커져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애들 천식은요, 아직 미발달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덜 커져서 또는 덜 활발해져서, 말하자면 아직 작아서 한마디로
음,
음,
음, 음,
모든 게, 그래서 호흡이 부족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노인은 어때요? 성인기를 거쳤으니까 자랄 만큼 다 자란 상태잖아.
음, 네.
쓸 만큼 다 쓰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형태나 기능이 갖추어져 있다가
음,
네,
네.
기력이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기력 저하나 또는 뭐 다른 외부적 요인으로 폐 기능이 저하된 거죠.
음, 네. 음, 네.
그러면 그거는 원상복귀를 시키는 게 치료죠.
네,
음, 네.
얘 같은 경우는 원상복귀가 아니고 키워야 되는 거죠.
기능을, 음,
그러니까 두 개가 되게 다르죠.
네.
네, 네, 예,
예. 하나는 어, 작은데 키워야 되고, 하나는 원래 컸는데 쭈그러들어가 문제고.
네,
음,
그죠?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제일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소아천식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거를 키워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성인 천식하고 똑같이 천식이라는 동일한 병명만 가지고 어쨌거나 얘가 지금 호흡이 곤란하니까 원만하게 해줘야 된다 에만
음, 음, 네.
네,
집중을 하니까, 원만하려면 한마디로 얘처럼 지금 술 치면 안 되지 뭐.
음,
음,
음, 그런, 네, 네.
그쵸? 안 돼, 안 돼. 너 숨, 숨 잘못 뗄 수 있어. 가만히 있어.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언제 발달해요? 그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이게 일단 소아를 환자를 볼 때는요, 기본적으로 얘는 성장 중이다라는 걸 인정하고, 성장이라는 가장 큰 인생의 그 지금 어, 목표, 그거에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사소한 질환 같은 거는 좀 해결을 해주고 좀 이 성장에 장애가 없도록 하는 것에 중점을 두면서 치료를 바라봐야 돼요.
음, 음, 네. 음, 네.
네.
이해되죠?
네.
이해됩니다.
그래, 근데 병명만 같으면
네.
그렇죠. 네.
똑같이 취급을 해.
네.
코도 마찬가지예요. 얘들은 콧대도 안 섰어 아직.
음,
그러니까 얘들이 코가 찔찔나고 코 막히고가 어른보다 심하단 말이야. 그건 구조적 아직 결핍 상태라서 그래요.
음,
그러면 빨리 크면 해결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그 크는데 무리가 없도록 하면서 불편을 조금씩 해소해 주는 것이 치료여야 되지, 막 약 먹여가지고 현재 상태에서 멈추게 더 이상 나쁘지 않게만 목표를 두면, 그러니까 비염이 그렇게 오래 가는 거죠.
음, 음,
아빠는 저보다 조금 아래 세대셔서 모르실지도 모르겠는데, 저 학교 갈 때요, 입학식 날 여기 손수건 달고 거기에 명찰 달고 갔어요.
네.
왜 그랬게요?
음, 좀 콧물.
콧물 닦아요.
맞아요. 다 손수건을 달았어. 나만 단 게 아니고.
음,
그때 입학식 기본 포맷이 손수건하고 명찰이었어요.
음, 그렇네. <laughs>
어, 그 왜 그랬겠어? 그럼 전국의 애들이 비염이야?
음,
애들이 그 나이에 입학할 때 여덟 살이잖아.
네.
그죠?
음, 음,
콧대가 안 섰거든요. 요 그나마 중심 요 콧대 서는데도 구 세 전후가 돼야 돼.
음,
이, 삼 학년.
음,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코가 이제 형태가 딱 잡히는 거는 사춘기라 해야 돼요.
네. 음,
그렇다 보니까 애들이 감기만 오면 코가 막히고 코가 찔찔거리고 그러는 거야. 이 틀이 덜 잡혔다는 거는 기능적으로도 좀 부족하다는 걸 얘기하죠.
음, 네네.
그렇겠죠? 네, 그래서 그때는 그걸 당연하게 봤어요. 그래서 코나 풀어라. 옷 베리지 말고 이런 데 소매 씩씩 닦아가 더러운 짓 하지 말고 그냥 풀어라, 닦아라.
네. 저희, 저희도 사실 그런 입장입니다.
그죠? 병이 아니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성장에 어, 조금 불편한 점 해소해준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손수건을 달고 갔던 거예요, 모두가.
음, 네. 네.
그런데 자연스럽게 이제 말한 그 구 세 전후가 되면 애들이 코를 안 흘려.
그러면,
그러니까 육 학년 애들은 아무도 감기 걸리기 전에는 코를 안 흘리는 이렇게 정상적인 게 되거든요.
음,
예.
지금 얘 같으면 지금 호흡기가
예.
음, 음, 음,
부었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지금 약간 가래 소리도 나잖아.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차라리 아까 폐렴이나 이런 것처럼 호흡기에 어떤 염증이 생겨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가래나 이런 이물질이 자꾸 생기고 그런 것 때문에 호흡이 막히고 곤란해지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봐야죠.
음, 음, 네. 아,
그래서 중요한 건 그걸 해결하면서 빨리 호흡기가 더 튼튼하고 커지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현재는 내가 아까 내장이 같이 큰다 했는데 내장이 딱 균형 맞게 똑같이 커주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더 활동이 많아지고 심장도 더 커지고 일을 더 잘해야 되겠죠.
음, 네.
근데 심장은 잘 따라갔는데 사이즈나 기능이 폐가 조금 느리게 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음,
그러면 일시적이지만 기능적으로 조금 부족해질 수 있거든.
음,
근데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어깨나 가슴 흉곽이 굉장히 좁잖아요.
음, 음, 네.
그죠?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쪽이 조금 위축돼 있겠죠.
음,
그러면 방법은 뭐냐? 호흡 근육을 도와주고 흉곽을 좀 발달시킬 수 있도록 조금 도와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애들은 치료라고 하는 말 자체가 좀 위협하고, 약도 기관지나 폐에 대한 보약을 쓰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기침을 가라앉히는 소염제 뭐 이런 게 아니라 폐가 빨리 클 수 있도록 보약을 쓰는 거예요, 오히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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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음,
그, 그러면서 어, 운동은 어떻게 하느냐?
네.
얘가 많이 활발하게 할수록 폐활량이 크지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할 게 아니고, 막 토를 하더라도 막 발작질 기침을 해도 그때가 발달할 때예요.
음, 음,
놀게 둬야 돼, 오히려. 엄마가 옆에서 봤겠지만 숨 막 몰아쉬고 할 때 안쓰럽긴 하지만, 그래서 진짜 숨 막히는 거 봤어요?
네. 음, 아니요. 지하 장 깨고.
안 그래? 그렇지. 그렇게 되게 돼 있어. 내가 이 케이스에 진짜 황당한 경우를 하나 봤는데, 예전에 같기도 하고, 어떤 대학생, 남학생이 천식으로 어릴 때부터 평생을 고생하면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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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시로 응급실에 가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내가 너 이렇게 살고 싶냐 물어봤더니 정말 죽고 싶대, 자기는. 특히 남자다 보니까 뭐 그냥 얘는 진짜 여자숙녀처럼 다니는 거야.
음,
뛰지도 않고 운동도 안 하고. 얼마나 이 소외감을 느끼겠어. 그 남자라고 할 만한 어떤 무리에 끼어서 놀아볼 수가 없는 거야.
음, 음,
장난만 쳐도 터프하잖아.
음,
그러니까 얘는 항상 불안하고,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이제 돌아가니까 우울증이 오는 거야.
음,
내가 이래 살아가면 뭐하노, 이 젊은 나이에.
음,
그지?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우울증까지 와버렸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남자답게 한번 해볼래?
음,
그랬더니 방법만 있다면 차라리 죽는다 생각하고 해보겠대. 애가 이제 독이 받쳤어, 한마디로.
음, 음,
그래갖고 내가 그러면 있잖아, 내가 한 가지는 보장할게. 너 숨 막혀 죽는 일은 절대로 없다. 그 대신 정말 미친 듯이 뛰고 움직이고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음,
그리고 숨이 막히면 막 토하듯이 기침하고 쓰러져 차라리. 그리고 눈 떠보면 살아있어. <laughs> 또 해. 그리고 내가 도와줄게.
음,
그래갖고 약을 지어줬어요. 근데 얘가 진짜 오기가 받쳤나 봐.
음,
독기를 품고 진짜 풍선도 막 불고 노래도 숨 찰 때까지 하고 내가 시키는 걸 다 했어. 그래갖고 어느 날 응급 상황이 또 온 거야. 그 얘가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 집에 왔더라고.
음,
대학병원을 안 가고.
음,
그래갖고 내가 침 놔주고 이제 하니까 또 진정이 됐어요. 그게 걔 마지막 응급실 생이었어요.
음,
그 이후에 다 나았어. 저 엄마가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몰라.
네.
근데 진짜 황당하잖아. 평생을 조심조심만 시키는 바람에 발달해야 될 때 제때 발달을 못했어. 근데도 걔는 운이 좋은 게 삼십 대 넘은 애는 치료 못했거든요. 왜 그러냐?
음,
걔는 시키지도 않았지만 성장기가 넘었잖아.
음,
걔는 성장기의 마지막 단계에 온 거야. 어, 대학교 그 입시 시험 칠 때인데 운이 좋았지. 나도 솔직히 걔는 정 못하면 내가 안 된다.
음,
나도 마지막 방법이다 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그게 발달의 여지가 있었던가 봐. 그래가지고 괜찮아졌더라고. 그래서 천식이라는 거는 그냥 정의만 하면 숨가쁨이에요, 한마디로.
그래요?
그 우리 백 미터 뛰고 나도 숨가쁘잖아. 누구나 천식 증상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병명으로서의 천식을 붙이려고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
네,
그래서 딱 지금 순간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고 전체적인 일상적인 생활 또는 과거력, 또 천식이라는 게 그렇게 중한 병이기 때문에 우리가 숨 못 쉬면 죽잖아.
네, 네,
죽을 병이잖아, 한마디로. 그런 죽을 병에 걸릴 정도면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내 말은 얘가 진짜로 중증 천식이 될라 하면 엄마가 생각할 때 그러고도 남겠다 싶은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음, 음, 그쵸.
호흡기를 맨날 앓았다든지 수시로 병원에 입원을 했다든지 폐렴으로.
네,
안 그래요?
음, 네, 네,
그렇지가 않잖아. 그래, 그러면 이렇게 일반적인 상식의 눈으로 판단을 먼저 해.
네,
내가 늘 하는 말이지만 의사는 디테일하고 전문적인 부분을 판단을 하는 거지, 큰 그림은 엄마 아빠가 더 잘할 수 있어요. 왜? 애 하루를 다 하니까. 얘가 예를 들어서 설사를 했다 오늘. 근데 엄마는 병원에 안 데려가. 왜? 얘 어제 아이스크림 세 개나 먹을 때 내가 알아봤어요.
음,
그러면 알잖아 왜 그런지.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오늘 따신 거 먹이고 배 따뜻하게 하고 주물러주고 그러면 내일쯤 되면 나을 거예요. 알기 때문에 그런 소리라는 거야. 엄마가 의사라서가 아니고 엄마라서.
그쵸.
그런 진단은 엄마라서 하는 거야. 근데 얘 설사해요 하고 병원 데리고 오면 의사는 뭐라 하겠노? 장염입니다. 장염 약 주겠지. 왜? 증상은 장염 맞잖아. 근데 원인에 대한 거는 이해가 없죠. 그러니까 약만 주지.
그쵸.
따뜻한 걸 먹여라. 뭐 배를 따뜻하게 해라. 또는 어제 뭘 먹었냐? 대화를 안 하잖아. 그래 모르는 거야. 그럼 만약에 약 먹었다 치자. 약 먹고 낫는 건 좋은데 약은 먹는데 원인을 몰라갖고 따뜻한 것도 안 먹이고 배도 따뜻하게 안 해줬어. 그럼 약 먹이는데 낫겠어? 약을 먹여도 기본은 똑같이 맞게 해야지 약이 듣잖아, 한마디로.
네, 네.
근데 안, 안 듣잖아.
시간이 지나서 저절로 약 안 먹거나 먹거나 똑같은 상황으로 안 되죠.
그렇지. 그렇게 시간 지나서 낫겠지. 그죠?
네, 네.
그, 그런 게 바로 원인이 엄마가 알 수 있는 일상적인 것일 때는 그게 엄마 선에서도, 왜냐하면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꾸만 네가 의사냐 소리를 너무 많이 해.
맞아요.
난 거꾸로 얘기해보고 싶어. 의사는 다 아니? 난 의사인데 다 몰라. 모를 수밖에. 그래 자꾸 물어보잖아.
네,
어, 더 정확하게 의료적 판단을 하려고. 그쵸?
네,
그래서 일단 엄마가 그 얘한테 제일 나쁜 게 뭐겠어? 엄마가 늘 살피고 늘 걱정하고 인상 쓰면서 알을 자꾸 의심의 눈초리로 살피는 거. 사랑의 눈초리로 살피는 건 괜찮아. 얘가 또 그렇지 않을까? 얘 혹시 진짜 병 아닐까? 이렇게 자꾸 의심하지 말라고. 어, 성장기고 우리 애는 지금까지 튼튼했고 지금도 봐라 얼마나 활발한 아가.
네.
그래, 그러면 내가 약은 있잖아.
아, 그리, 네, 하나만.
기관지에 대한 보약을 어, 붙여주고요.
네,
어, 그리고 엄마는 아까 내가 얘기한 것처럼 집에서 좀 그래 하고 또 숨 가쁠 때 등 좀 두드리고 빨리 가래나 뭐가 나올 수 있게 도와주고 그 정도만 하면 돼요.
네. 아, 네. 음, 네. 선생님, 그러면 책, 체했다고 생각하고,
어, 실제로 얘가 있잖아. 내가 보니까 체했다기보다는 식습관이 나쁜 것 같아.
네. 아, 네.
체했다고 따지 말고 안 체하게 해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게 하고, 그리고 마음이 안 급하게.
음, 네.
예를 들어서 얘가 고기를 이만큼을 먹을 수 있다 쳐. 그러면 얘한테 이만큼을 줘요. 두 배를.
음,
그러고는 다 먹어 그래.
다 먹겠냐? 못 먹지.
음,
근데 그 대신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다 먹어도 돼.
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줘야 돼. 왜냐하면 엄마들이 고기만 먹는다든지 뭐 또는 많이 먹는다든지 이러면 자꾸 절제를 시키려고 한다고.
음,
거기에서 얘는 마음이 더 욕심이 나는 거야. 급해지고.
음,
정반대의 방법을 써요. 잔뜩 줘.
음,
어, 잔뜩 주고 그 대신 꼭꼭 안 씹어 먹으면 한 개도 안 줘로.
음,
룰을 얘가 딱 인식할 수 있도록. 그러면 천천히 먹어.
음,
얘가 체할 이유가 없어요. 왜? 얘가 소화기가 나쁜 애가 아니야.
음,
팔다리가 긴 편이잖아, 얘가.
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네.
소화기가 굉장히 활발하다는 얘기예요. 한방에는 비주사말 그래가지고 소화기가 팔다리를 좌우한다는 얘기야.
음,
근데 약하게 만들었어.
그렇구나.
그건 이유식이라든지 중간에 식습관 이제 훈련할 때 이럴 때 뭔가 얘가 탈이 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엄마가 식습관을 잘 들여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젖 먹이는 거 잘못한 것 같아요. 젖을 잘 먹여요.
그래 어쨌거나 간에 이제 뭐 그거 반성해봐야 소용없고 <laughs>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고 숨차고 이럴 때는 겁먹지 말고 등 두드려주고 어 그, 그러면 안 맥혀 절대.
네. 음, 음,
인간이 그래 쉽게 죽게 안 돼 있어. 어 그리고 뭐 그래 응급실 갈 일은 알레르기 아니고는 없어요.
고맙습니다.
됐죠?
네, 이해된 것 같아요.
어. 그래 힘내. 위로는 달리 위로가 안 되고 어, 알았지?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위로해야 되는데.
그래. 근데 애에 대해서는 엄마가 놀란 게 더 크지 당연히. 예, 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약.